뭐 하세요? <laughs>
여기 있다가 밥 먹으러 나갈래.
어, 여기다, 여기. 오. 늦었어, 늦었어. 맞아? 저 뭐야? 왜 컨테이너? 아, 저기서 옷 갈아입어야 돼? 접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
접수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엄마님 꼭 빨리 오래요. 개인이 아니네. 뭐야? 오. 얼른, 얼른, 어, <laughs> 들어가서 옷 입고 와.
엄청 따뜻한데?
오, 엄청 따뜻하네.
빨리 빨리
<laughs> 내 발 봐. <laughs> 일단 짐을 놔두고 옷 먼저 갈아입을게요.
문 닫아야지.
응.
기둥만 두 개 있습니다. 경계가 없어요. 그죠? 저쪽 땅과 여기 부처님 모신 땅입니다. 부처님 모신 땅과 저쪽에 경계가 없습니다. 그래서 너와 나의 경계가 없고 날씨가 또 깨끗했습니다. 지금 몇 시야? 날마다 다른 것 같아요.
소원 빌어야지. 되게 짧네.
흥국사 둘레길 이십 분, 삼십 분. 한번 가볼까? 시간도 많이 남았는데. 음, 그래, 이 길로 한번 가보자. 뭐야?
통나무 휴식처? 근데 이거 어디로 들어가? 막혔는데 어디로 들어가냐고. <laughs> 저는 이 길로 한번 가볼게요. 좀 있으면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이게 이십 분 소요된다고 하니까 지금 몇 시지? 이십 분, 다섯 시 저녁 시간이니까 딱 됐다. 갈게요. 근데 어디로 가 이거? 길이 완전 비포장인데? 맞나 일로 가는 거? 헉? 무서워. 안 갈래. 나 혼자서는 안 갈래. <laughs> 어, 길 잃으면 어떡해. 비포장인데. <laughs> 그럴 일 없겠지만 되돌아가기로 합니다. 그냥 안 갈라고. <laughs> 저녁 먹고 다시 올게요. <laughs> 여기 계단을 내려가서 여기가 저희 숙소 방입니다. 여기는 다른, 다른 팀들, 팀? <laughs> 다른 분들 하시고. 어이구. 어이구. 아까 설명 흥국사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. 어, 나도 이런 데서 살고 싶다.
어, 벌레? 이거 뭐야? 이거 봐. 이거 뭐야?
벌레다.
던져.
아, 먼지인데?
아, 먼지야? 목욕탕 냄새 같은데.
오, 건조대. 건조대. 아니, 여기 그 나무 냄새 있지? 편백나무 같은 냄새.
그 냄새야?
응. 여기 혹시 화장실? 엄청 좋은데?
이거 새우인 것 같아.
야, 진짜 여기 호텔 아이가.
진짜 호텔인데?
<laughs>
오.
야, 이 창문, 창문도 열리나? 오, 열린다.
밀어야지. 밀어야지.
어씨.
아, 이 밑에 잠겼다.
아, 밑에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야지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돌려야지.
여봐라. 걔 아무도 없느냐. 오씨, 밑에 뭐야? 어, 무서워. 뭐야? 흥국사 템플스테이를 마치면. 아, 이거 후기? 후기 적는 거고, 사실 물도 챙겨와야 되는데 저희가 깜빡하고 물을 안 챙겼어요. 그래가지고 물 <laughs> 주셨어요. 그리고 불교 같은 책들이 있네, 여기. 뭐 하세요? <laughs>
여기 있다가 밥 먹으러 가.
진짜 이게 뭐야. 정리해야 돼, 우리. 우리 먹으려고 사과도 들고 왔어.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요. 나물 같은 거 나오겠지? <laughs> 밥을 다섯 시에 먹는다 해가지고 좀 이른 저녁을 합니다. 배고프니? <laughs> 사실 나도 배가 안 고픈데 먹어야지요.